할렐루야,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조용하고 평안한 마음으로 함께 말씀 앞에 나아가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볼 주제는 감사입니다. 이번에는 조금 다른 방향으로 접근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너무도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에 대해 잠시 멈춰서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가 왜 감사해야 하지? 이 질문 조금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사실 매우 자연스러운 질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여러 곳에서 가져왔습니다. 먼저 시편 104편 14절 말씀입니다. 그가 가축을 위한 풀과 사람을 위한 채소를 자라게 하시며 땅에서 먹을 것이 나게 하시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야고보서 1장 17절을 보면 온갖 좋은 선물과 온전한 은사가 다 위로부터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로마서 1장 20절을 보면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들을 통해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에 대해 조용히 생각해 보겠습니다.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은 숨을 쉬고 계십니다. 들이마시고 내쉬고 얼마나 자연스러운지요. 그런데 잠깐, 이것이 정말 당연한 것일까요? 우리는 하루에 약 2만 번의 숨을 쉽니다. 그런데 이 2만 번의 호흡 중에서 몇 번이나 의식적으로 했을까요? 아마 거의 없을 겁니다. 모든 것이 자동으로 일어나는 겁니다. 창세기 2장 7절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생기라는 단어, 히브리어로는 네샤마인데 이것은 단순히 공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숨, 하나님의 생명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쉬고 있는 이 호흡은 혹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주시는 생명의 선물은 아닐까요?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볼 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잠들 때도 숨을 쉽니다. 의식을 잃었을 때도 숨을 쉬고요. 마취를 했을 때도 숨을 쉽니다. 그렇다면 이 호흡을 유지시키는 것은 과연 누구일까요? 우리 자신일까요? 아니면 다른 누구인가일까요? 이런 생각을 하다 보면 호흡이라는 것이 단순히 우리의 몸의 자동 시스템이 아니라 매 순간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호흡에 대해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까요? 매일 아침 해가 뜹니다. 너무나도 당연하죠. 해가 뜨지 않는 날이 있다면 그것이 더 이상할 것입니다. 그런데 잠깐, 이것이 정말 당연한 것일까요? 태양은 지구로부터 약 1억 5천만 킬로미터 떨어져 있다 이야기합니다. 그 거리에서 정확히 우리에게 필요한 만큼의 빛과 열을 보내주고 있습니다. 더 가까우면 타버리고 더 멀면 얼어버립니다. 시편 104편 19절에서 22절을 보면 그가 달로 절기를 정하심이요 해는 그 지는 때를 아나니 주께서 흑암을 지으시면 밤이 되니 삼림의 모든 짐승이 기어 나오나니 젊은 사자가 그들의 먹이를 위하여 부르짖으며 하나님께 그들의 먹이를 구하는도다. 해가 떠오르면 물러가서 그들의 굴혈에 눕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경은 해와 달, 낮과 밤이 우연히 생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질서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45절에서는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동일하게 비추시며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볼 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똑같이 비추실까요? 선한 사람에게만 햇빛을 주시고 악한 사람에게는 햇빛을 가리실 수도 있었을 텐데 말입니다. 이것은 혹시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보여주는 것은 아닐까요? 우리가 잘해서 햇빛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냥 주시는 선물이라는 의미는 아닐까요? 그렇다면 매일 아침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그 햇빛을 볼 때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것일까요? 수도꼭지를 틀면 물이 나옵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죠. 목이 마르면 물을 마시고 더러우면 물로 씻고 요리할 때도 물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잠깐, 이것이 정말 당연한 일일까요?
지구에서 물이 차지하는 비율이 약 71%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 우리가 마실 수 있는 담수는 겨우 2.5%에 불과하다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2.5% 중에서도 실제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물은 1% 정도라고 이야기합니다. 시편 104편 10절에서 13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샘을 골짜기에서 솟아나게 하시니 산 사이에 흘러가며 각종 들짐승에게 마실 것을 주시니 들나귀들도 해갈하며 공중의 새들도 그 가에서 깃들이며 나뭇가지 사이에서 뒤적이는도다. 그가 그의 누각에서부터 산에 물을 주시니 주께서 행하시는 일의 열매가 땅에 충만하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4장에서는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볼 점이 있습니다. 물은 색깔도 없고 냄새도 없고 맛도 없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물을 마실 때 그렇게 시원하고 만족스러울까요? 그리고 물은 0도에서 얼고 100도에서 끓는데 이 온도 범위가 우리가 살기에 딱 맞는 온도 범위와 거의 일치합니다. 이것이 과연 우연일까요? 물 한 모금을 마실 때 혹시 우리는 단순히 H2O를 마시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을 받은 것은 아닐까요? 그렇다면 물을 마실 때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까요? 우리는 매일 밥을 먹습니다. 배고프면 음식을 찾고 맛있는 것을 먹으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너무나 당연한 일이죠. 그런데 잠깐, 이것이 정말 당연한 일일까요? 한 알의 쌀이 밥이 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과정을 거쳐야 할까요? 씨앗이 뿌려지고 물을 주고 햇빛을 받고 자라고 수확하고 도정하고 정말 복잡한 과정이 필요합니다. 시편 104편 14절로 15절을 보면 그가 가축을 위한 풀과 사람을 위한 채소를 자라게 하시며 땅에서 먹을 것이 나게 하신다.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포도주와 사람의 얼굴을 윤택하게 하는 기름과 사람의 마음을 힘있게 하는 양식을 주셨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마태복음 6장 26절에서는 예수님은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보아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음식을 먹으면 왜 우리는 힘이 날까요? 과학적으로는 탄수화물이 포도당으로 분해되어 에너지가 된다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 자체가 참으로 신비롭지 않습니까? 그리고 음식은 단순히 에너지를 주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에게 기쁨도 주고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즐거움도 줍니다. 이것이 과연 우연일까요? 혹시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의 신비와 사랑을 맛보는 것은 아닐까요? 그렇다면 밥 한 숟가락을 떠 먹을 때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매일 밤 잠을 잡니다. 하루 종일 활동을 하고 나면 피곤해서 자연스럽게 잠이 듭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죠. 그런데 이것이 과연 당연한 일일까요? 잠든다는 것은 사실 의식을 잃는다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조절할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매일 밤 이런 상태가 된다는 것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시편 127편 2절을 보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라고 말씀하셨고, 시편 3편 5절에서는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시편 4편 8절에서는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볼 점이 있어요. 우리가 잠들 때 누가 우리의 심장을 뛰게 하고 호흡을 유지시키고 체온을 조절하는 걸까요? 의식이 없는 상태에서도 우리 몸은 계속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잠을 자고 나면 피로가 풀리고 새로운 힘이 생깁니다. 이 회복의 과정은 과연 어떻게 일어나는 것일까요? 혹시 우리가 매일 밤 잠들 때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하심 안에서 쉬는 것은 아닐까요? 그리고 매일 아침 깨어날 때마다 새로운 생명을 선물 받는 것은 아닐까요? 그렇다면 잠자리에 들 때와 아침에 일어날 때 우리는 어떠한 마음을 가져야 할까요? 우리 주변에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가족과 친구, 동료들이 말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을 너무나도 당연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정말 우리 주변에 있는 것이 당연한 일일까요?
이 지구에는 70억 명이 넘는 사람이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우리가 만나는 사람은 아주 작은 일부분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사람들이 우리 인생에 들어와 있다는 것이 신기하지 않습니까? 전도서 4장 12절에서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27절에서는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27절에서는 예수님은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할 때 그 사랑의 감정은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우리가 만들어내는 것일까요? 아니면 어디서 받아오는 것일까요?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사람도 우리 인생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런 사람을 통해서 우리도 무언가를 배우게 되어 있습니다. 혹시 우리 인생에 들어온 모든 사람들이 설령 힘든 관계일지라도 우리를 성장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선물은 아닐까요? 그렇다면 오늘 만나는 사람들에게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것일까요? 시간은 흘러갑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흘러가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시간은 참으로 신비로운 것이죠. 붙잡을 수도 없고 되돌릴 수도 없으며 빠르게 할 수도 느리게 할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지금이라는 순간이 계속해서 주어지고 있습니다. 전도서 3장 1절에서 범사에 때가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라며 고백을 합니다. 야고보서 4장 14절에서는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 없어지는 안개니라. 또한 시편 90편 12절에서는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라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이 순간, 바로 지금이라는 이 시간은 과연 누구의 선물일까요? 우리가 만들어낸 것일까요? 아니면 누군가가 주신 걸까요? 그리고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는데 우리가 실제로 살 수 있는 것은 오직 지금뿐입니다. 이 지금이라는 순간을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 것일까요? 혹시 지금 이 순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선물은 아닐까요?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함께 우리가 당연히 여기는 것들에 대해 작은 의문들을 가져보았습니다. 호흡, 햇빛, 물, 음식, 잠, 관계, 시간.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너무나 신비롭고 소중한 선물들이라는 것을 느끼셨습니까? 야고보서 1장 17절의 말씀을 다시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온갖 좋은 선물과 온전한 은사가 다 위로부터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모든 것들이 사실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오는 선물이라는 깨달음. 이것이 바로 진정한 감사의 시작이 아닐까요? 이제 여러분께 작은 질문을 하나 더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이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 중에서 한 가지만 선택해서 조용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그것이 정말 당연한 것인지 아니면 놀라운 선물인지, 그리고 그 생각이 여러분의 마음에 어떤 변화를 가져다 주는지 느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감사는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깨달음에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우리가 받은 선물의 소중함을 깨달을 때 감사는 저절로 우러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께 작은 깨달음의 시간이 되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조용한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며 살아온 모든 것들이 사실은 아버지의 놀라운 선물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작은 것에서부터 큰 것까지, 보이는 것에서부터 보이지 않는 것까지 모든 것이 아버지의 사랑의 표현이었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이후로 우리의 일상이 감사로 가득한 일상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늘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